이 선거 조작했다 했다 이게 다 심증만 했는데 이 장제원 박사가 딱 나타나서 뭐냐, 이번에 조작한 다섯 명이다. 선관위에 이름을 딱 댔어. 만약에 니들이 아니라면 나를 고발해라. 고발해라 그러는데도 선관위가 고발을 못하는 거야. 고발 못하니까 어제 그저께 장제원 박사하고 교수 열 명이 거꾸로 선관위를 고발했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이만큼 일을 해놨으니 이제 대통령께서 지시해서 고발된 거 빨리 압수수색하고 그 컴퓨터 모든 거 전체 프로그램 다 압수해서 빨리 삼 개월 안에 재선거해야 됩니다.
컴퓨터 최고의 전문가이신 장제원 박사님이 대검찰청에 사월 십일 총선 무효 고발을 하였습니다. 장제원 박사는 육사 출신으로서 중이 때 학교에서 미국 컴퓨터 정보학교에 유학하였고 석박사학위를 수료한 후 육군 기무사에서 정보 장교로 일했던 한국의 최고 컴퓨터 전문가입니다. 고발한 내용은 노태악 중앙선관위원장, 김윤길 사무총장, 김용관, 김재성, 김현준, 천종일, 최현옥 전산 전문가들을 고발을 했습니다. 이들은 서버를 조작해서 금번 선거에서 야당의 백구십이 석을 만든 주범들입니다. 그동안 언론을 통하여 끝없이 이들의 이름을 지목하며 해명할 것을 요구했으나 반응이 없으므로 공식 변호사를 통하여 고발하였습니다. 컴퓨터 최고의 전문가이신 장제원 박사님이 대검찰청에 사월 십일 총선 무효 고발을 하였습니다. 장제원 박사는 육사 출신으로서 중이 때 학교에서 미국 컴퓨터 정보학교에 유학하였고 석박사학위를 수료한 후 육군 기무사에서 정보 장교로 일했던 한국의 최고 컴퓨터 전문가입니다. 고발한 내용은 노태악 중앙선관위원장, 김윤길 사무총장, 김용관, 김재성, 김현준, 천종일, 최현옥 전산 전문가들을 고발을 했습니다. 이들은 서버를 조작해서 금번 선거에서 야당의 백구십이 석을 만든 주범들입니다. 그동안 언론을 통하여 끝없이 이들의 이름을 지목하며 해명할 것을 요구했으나 반응이 없으므로 공식 변호사를 통하여 고발하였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광화문에서 투쟁해왔습니다. 그리하여 정권 교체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월 십일 총선은 완전히 무효입니다. 그동안 법률 문제로 대통령이 선거에 대해서 말씀하시지 못한 줄 알지만 이 상태로 우리는 대한민국을 북한으로 넘겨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목숨을 걸고 막아낼 것입니다. 지난 총선을 통하여 다 밝혀진 바 그대로 대한민국 우파에는 조직이 없습니다. 선거를 통하여 다 드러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 광화문을 믿고 이번 선거를 무효로 선언해 주셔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당선시킬 때에 찍었던 표가 천육백삼십구만 명입니다. 윤석열을 찍었던 천만 명만 우리가 하나로 조직되면 세계의 지투 국가로 가게 될 것입니다. 절대로 야당과 타협할 필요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은 광화문을 믿고 재선거를 명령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난 오 년 동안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광화문에서 투쟁해 왔습니다. 그리하여 정권 교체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월 십일 총선은 완전히 무효입니다. 그동안 법률 문제로 대통령이 선거에 대해서 말씀하시지 못한 줄 알지만 이 상태로 우리는 대한민국을 북한으로 넘겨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목숨을 걸고 막아낼 것입니다. 지난 총선을 통하여 다 밝혀진 바 그대로 대한민국 우파에는 조직이 없습니다. 선거를 통하여 다 드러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 광화문을 믿고 이번 선거를 무효로 선언해 주셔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당선시킬 때에 찍었던 표가 천육백삼십구만 명입니다. 윤석열을 찍었던 천만 명만 우리가 하나로 조직되면 세계의 지투 국가로 가게 될 것입니다. 절대로 야당과 타협할 필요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은 광화문을 믿고 재선거를 명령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오스트리아에서 대통령 선거를 재선거를 했습니다. 부재자 투표에서 투표함 하나가 봉인되지 않았다. 참관인이 다 참가하지 않았는데 개표를 했다는 두 가지 이유로 헌법재판소가 국민이 의구심을 가지기에 충분하다고 재선거를 명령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전국 각지에서 부정선거의 증거들이 오스트리아의 백 배 수준입니다. 그런데 왜 정치권은, 국힘당은, 한국교회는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전광훈 목사님 말이 이거 아니다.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면 우리나라는 북한의 길을 걷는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사법부가 윤석열 대통령이 재선거를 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혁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혁명은 목숨을 내놔야 됩니다. 저는 기꺼이 바칩니다.
와!
감옥이면 감옥, 순교면 순교.
와! 와!
여러분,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 별 세 개가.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는 그래프죠. 어떤 분들이 잘 못 믿으니까 에이아이한테 제가 물어봤거든요. 십만 명 이렇게 하지 말고 만 명, 오천 명, 오천 명, 오천 명 사전투표, 오천 명 본투표 했을 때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차이 날 확률 값을 제가 물어, 그냥 물어봤거든요.
음, 네.
에이아이한테 오 퍼센트 차이 날 확률이 영 점하고 소점 일곱 개 내려갑니다. 에이아이가 얘기합니다. 이럴 때는 비정상적이므로 조사를 해라. 그 다음에 육 퍼센트는 에이아이도 계산 불가. 그래가지고 확률 제로라고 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실제 대한민국에서는 십만 명이 투표를 했는데 퍼센트가 이십 퍼센트 차이 났잖아요. 그래서 제가 광화문에서 에이아이가 말한 가짜 국회의원 삼십 명을 제가 발표를 했어요.
나올 수가 없는 확률이니까요.
그 빵이니까 빵.
네.
수학, 과학, 통계에 따르면 그거는 있을 수가 없는.
네. 자유통일당에서 분명히 찍었다 이랬는데 영표가 나왔었잖아요.
예. 그 지금 그거 다섯 명이 설명해야 할 부분이야.
네.
사실. 제가 이제 검찰에 가게 되면 본인들이 설명해야 돼.
아, 네.
프로그램 속에 답이 있습니다. 다섯 명의 전산 공무원이 백 퍼센트 답변을 해야 됩니다.
네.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는 그래프죠. 어떤 분